가장 존경받아야 할 사람이 이렇게 멸시를 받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흔적지옥이라니까요. 그렇게 말이 안 되죠.
아, 동진이 와.
안녕하세요.
왜냐면 내가 거기 회의를 안 가니까 전혀 모르고.
여의도 명함으로 가는 거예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어, 빨리 진행하고 빨리 끝나는 게 좋겠죠? 예, 목소리가 작습니다. <laughs> 빨리 끝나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목적을 달성을 해야죠. 그죠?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예, 집회하는 날. 오늘 어디? 어디를 쳐부수러 왔어요? 영등포구청 쳐부수러 왔습니다. 아, 정말 어, 우리 영등포구청에서 구청장님이나 우리 도시과장 정성문 우리 과장님 정말 말도 안 되는 지- 어, 짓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너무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 정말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이 이 나라를 어떻게 살렸는데, 그리고 누구 때문에 이 나라를 살았습니까? 행복하고 즐겁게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 바로 발전도 없다! 오일육 벙커 통보 없이 봉쇄한 영등포 구청장은 즉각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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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등포 푸른도시과 과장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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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좀 적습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영등포 구청.
연로하신 분을 모시고 이렇게 집회를 하게 돼서 정말 죄스럽고 또한 고맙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디까지나 법을 지키면서 공정하고 상식적이어야 되는데 그것이 공무원이 안 지키기 때문에 오늘 제오 차 집회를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상 오일팔 역사왜곡 진상대책 국민연합을 맡고 있는 오일팔 목사 신동국 인사 올립니다. 충성!
어, 박수!
내가 또 한마디만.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나라를 정말 반석 위에 올려놓으신 박정희 대통령을 또 새마을 운동을 이 땅에 올바르게 확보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또 어 지금 현재 그 지금 태풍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모임을 줄기차게 이어나가면서 국회와 또 삼각지와 모든 것에서 다 우리가 확고한 힘을 발휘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써서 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머지는 그냥 또 자기 소개해달라고 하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예, 감사합니다. 사회자한테 넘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강남대에서 온 김병준입니다. 아, 어, 비도 오고 날씨도 궂은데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생각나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여기에 그 오일육을 어, 우리가 최초로 기획한 우리 지하 벙커를 왜 사수해야 되는지 나름대로 말씀을 드리고 짧게 예, 말씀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근대화, 정말 정말로 비난하고 국민 모두가 정말 그 최하의 그 생활 수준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발걸음을 내딘 아주 위대한 분입니다. 수준을 이렇게 부양해 왔던 유일한 세계 유일의 성공적인 대통령입니다. 그 이면에는 그분의 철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공산주의는 안 된다. 공산주의가 왜 안 되냐면 말로만 그렇죠. 아, 평등 평등 외치면서 이자들 보세요. 소련의 몰락을 한번 보세요. 처음에는 아, 소위 우리 박정희 대통령과 비교되는 레닌의 신경제후 개념에서 걔네들 굉장히 산업발전 크게 육성을 했습니다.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보수 이념 박정희 대통령을 우리가 추앙하자! 우리의 박정희 대통령의 제일 우리가 그 기원 장소인 여기에 제육 관구 벙커 시설을 시민에게 돌려줘라!
돌려줘라!
감사합니다.
네.
지금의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았다.
맞습니다!
는 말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공감하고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맞습니까?
극구의 전투를 한 공산군 군대를 찬양한 전투행진곡인 조선인민행진곡과 팔로군 행진곡을 작곡한 새빨간 빨갱이 음악가입니다.
혁명이다! 혁명이다! 영등포 구청장 최고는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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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예, 이렇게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민족을 위해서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예, 우리 왜곡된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그리고 무너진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 세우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우리 박정희 대통령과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약 한 이 주 동안 저희들이 자술해서 공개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젊은이들도 오시고 늙은이들도 오시는데 청장년도 오시고 초등학교 어린 학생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네, 일곱 군사혁명을 일으킨 것은 당시에 나라의 돈을 다 들어먹고 또 군도 비리가 많아서 그렇게 군인들이 먹을 양식까지 장교들이 다 갖다 먹고 국민들은 배가 고파서 이런 것을 정리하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을 일으켰고, 그래서 그 혁명대로 완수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어른들과 함께 새마을 삼을 전개해서 세계에서 십 대 경제 강국이고 군사적으로는 세계 오 대 강국이다. 그런 걸 자세히 설명해 드렸더니 학생들이 그러면 우리가 유튜브를 촬영해서 우리 국민학생 친구들에게 알리겠습니다. 그래요. 오일육 벙커를 국민 앞에 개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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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등포 구청장 최호건은 국민 앞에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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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고함쳐야 된다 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 지금 네 개 작은 소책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심씨들 종친회 회장님, 종친회 회장님이 박정희 대통령의 어, 오일육 군사혁명을 한반도 축복의 날이라고 적어놨습니다. 경제가 발전되면은 저절로 민주화는 되는 겁니다. 오조 정도 들었을걸? 맞아요. 똑바로 금으로 발라놓지도 않아. 돈은 오조 들었는데 내가 보니까 한 오천억 투입되고 한 사천오백억 빼쳐먹는 거. 오일육 거룩한 혁명의 기운이 원초적으로 뿜어져 나오는 오일육 군사혁명의 지하벙커 지휘소를 문을 닫아버린 게 아닌가? 영등포 구청에서 망국노들이 지금 그런 짓을 하는 게 아닌가? 오일육 대한민국 축복의 날을 저주하는 이 민주파리 촛불 빨갱이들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한 국민으로서 모든 대한민국의 역사를 모두 긍정하는 한 국민으로서 오일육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을 덮어버리고 묻어버리고 짓밟아버리고 역사에서 말살시키는 이 모든 작업이 민주화의 탈을 쓴 대한민국 망국 세력이 이 짓을 하는 게 아닌가. 여러분, 합리적 의심을 넘어서지요? 네. 여당 국회의원들이 이승만 파리 영화 만들어서 한동훈을 띄우고 박정희 파리 영화
자, 위로 좀 이렇게 올려주실래요? 우리 유튜브 대표님들이 전 세계로 나갑니다. 신나게! 자, 위로, 오로, 위로, 밑으로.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어나 주세요. 네, 일어나 주세요. 다 일어나 주세요. 티켓 위로 좀 들어주세요. 만년 역사에 찬양하다 우리 문화 오복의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으세요. 뒤로 돌아서 구청을 바라보고 우리 티켓을 신나게 흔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 네, 감사합니다. 자, 연사님 모시기 전에 한 번만 더 모시고 또 한 번 모시겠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정신문화소년회 수석부회장님, 법적으로 현재 지금 진행 중이신데요. 신윤범 대표님, 네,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나 김재수 회장님을 비롯한 알유티씨 동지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협력에서만 그야말로 군인정신이 아니라 퇴역하고서도 이렇게 애국심을 발휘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알오티씨 동지분들의 그야말로 간성정신으로 이렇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비오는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버텨주시는 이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존경합니다. 살아, 박정희 정신이 살아 숨쉬는 병원으로 만들어 세계 만방에 우리의 기회를 알리자. 공산가를 소리 높이는 정율성공을 만들겠다는 따위에 한심한 짓은 그만두고 서울에서 우뚝 서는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세워서 영등포의 자랑, 자랑거리, 우리 국민이 가슴 깊이 사랑하고 우러르는 장소를 만듭시다.
아, 영등포 구청장 최건희, 그리고 푸른도시과 정성문이, 이 아름다운 새끼들아, 깜빡 가자!
가자!
이런 자들이 깜빡 가야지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지 않아요?
맞습니다!
고 잘 살기는 그 진원지 문래동 벙커를 폐쇄한 이유는 얘들이 뭐, 누구의, 누구의 사죄를 받았을까요? 누구의? 이런 반국가 세력과 동조하는 영등포 구청장 최건희 깜빡 가자! 푸른도시과 정성문이 너도 깜빡 가자! 이런 아름다운 새끼들을 우리는 나이스하게 깜빡이 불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네. 제가 최건희 부르면 깜빡 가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좌파 구청장 최건희 깜빡! 푸른도시과 정성문이
가자!
깜빡 가자!
가자!
이런 아름다운
예, 내가 여기서 제일 나이가 어린 것 같습니다. 나이는 서른아홉 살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저기 오늘 우리가 여기 왜 왔습니까? 안 해도 올 자리입니다, 여기가. 어? 뭐 때문에 여기 옵니까? 저는 박정희 대통령을 칠 년간 모셨습니다. 그래서 예, 칠 년간 청와대에서 군생활 삼십이 년 하고 예, 저게 뭐고 서랭으로 예편했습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 우리 국의 영웅이십니다. 어? 그런 영웅이 여기는 뱅크를 갖다가 이 허접하고 인간 같지도 않은 저런 쓰레기 같은 놈의 새끼들이 뭐 때문에 뱅크를 이렇게 문을 쳐잠근단 말입니까? 어? 아주 잘못된 놈이 있습니까? 어? 이 나라가 못 살게 했습니까?
국민을 살리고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고 외치시면 밤낮 새벽종이 울렸네, 새아침이 밝았네 그 노래를 하면서 조국 근대화를 이뤘어. 오천 년의 배고픈 서름을 잊게 하시고 우리 배고픈 서름이 있겠는가 하면 이 부가 나라를 갖다가 선진국을 만들기 위해서 산업을 이루었고 그런가 하면 이 부강나라를 만들어서 십 대 안에 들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십니다. 어? 그 짜집기를 내가 청계천 가서 짜집기 해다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그 옷을 입고 갔습니다. 여러분 짜집기 아십니까? 어? 지금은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허접한 빌어본 새끼들은 전부 다 대통령이 돼가서 사십만 원짜리 옷걸이도 쓰고, 어? 나라 돈 거들내면서 배때지 철철 부르면서 이 국민을 못하고 세금을 떨쳐먹고 또 저런 놈도 나고 하는 않습니까? 어? 이게 대한민국 실정입니다.
입니다. 이대로 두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진짜 지워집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지워지는 순간, 저 저번에도 얘기했죠. 대한민국 끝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박정희 대통령 정신을 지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공무원이 누구 돈 받고 돈 벌고 살고 있죠? 국민의 돈이잖아요.
우리 혈세
그런데 이 국민의 혈세로 자고 있는데 자기 멋대로 하고 있어요. 국민이 바랬나요? 이 벙커를 그렇게 하기로 바랬나요? 자기네들 멋대로 저렇게 하고 있어요. 국민의 혈세를 받고 나서. 뻔뻔하지 않습니까? 공무원이 그러면 안 되죠. 박정희 대통령 정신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구청장은 빨리 시민의 품에 벙커를 개방시켜라!
개방시켜라! 개방시켜라! 개방시켜라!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 자, 못 들어가더라도 여러분, 자, 쓰세요. 그냥 일단 앞으로 쓰세요. 서서 우리가 한번 급한 대로 하겠습니다. 자, 쓰세요.
영등포 구청장은 무엇이 두려운가? 영등포 구청장은 즉시 나와서 우리 국민들에게 사죄하고 왜 벙커를 일방적으로 닫았는지 그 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라. 무엇이 두려워서 피하고 있는가? 태영도시과장 정성문 과장을 즉시 파면하고 처벌하라. 영등포구청장
위해서 숨지 말고 즉시 나와서 사죄하라! 사죄하고 벙커를 일방적으로 다른 관계에 대해서 우리 국민 앞에 우리에게 해명하라! 무엇이 두려워서 피하고 있는가? 그렇게 무섭냐? 그러면 나와서 해명하라! 영등포구청장 최호권은 즉시 나와서 즉시 나와서 사죄하고 해명하라! 자, 영등포 구청장 최호권 우리 함께 가지고 구할 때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수시켜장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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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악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좀 경고 하나 있습니다. 어! 조금만 맛만 보여주고 예, 마무리합시다. 이제 돌아오세요, 전부 다. 이제 오늘은 여기 이 정도로 이렇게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애호동지들은 폭군이 아니고 우리는 법을 지키는 국민입니다. 자, 돌아오세요. 자, 전부 돌아오세요. 자, 돌아오세요. 이제 마무리합시다. 예, 예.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다음에 또 저.
보여줬어요. 예. 김영훈 대표님, 김영훈 대표님.
자,
경, 예. 경찰은 저 최호권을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 최호권은 경찰 뒤에 숨지 말아라.
빨리 뭐 뒤 개방을 그래도 뒤에서 자꾸 뭐 이렇건 저렇게 이야기만 하고 어? 우리 조직을 자꾸 갈라치기 하는 그런 모양새가 자꾸 나, 나오고 얘기가 들려오고 그러는데, 여러분 이제 앞으로는 대화라는 게 필요 없어요. 자꾸 영등포 구청 직원들 대화하려면 확실히 대화를 하고, 아니면 끝까지 싸움하려면 싸움 하자니까. 첫째 우리 끝까지 한번 가보자니까. 뭐 장난도 아니고 뒤에서 뭐.
네, 감사합니다. 우리 사측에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